누가 진정한 곰돌이인지 가리자. 으, 빙빙 반각이라니.
어떠냐, 빙빙 각성의 힘이.
오, 나도 이제 눈눈각성을 해야 하는 건가?
그래, 언젠간 해군들이 우리를 잡으러 올 거야.
흠.
모여라.
왜 그러십니까?
보아하니 블피스 해적단을 잡는데 실패했다고. 영수?
죄, 죄송합니다.
해군대장이 그딴 해적도 못 잡나?
사원 카이저가 끼어들었습니다.
오시라? 카이저 그놈은 예전에 나랑 싸웠었지. 하지만 승부는 무승부로 끝났다. 그만큼 카이저가 강한 놈이다. 안 되겠군. 모든 해군을 모아라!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아니, 해군대장 한 명은 어딨지? 아, 미치겠군. 우선 한 달의 시간을 주지. 한 달 뒤에 블피스 해적단과 전쟁을 시작하자. 그럼 해산!
야, 수연.
뭐?
이번에 복수할 기회가 생겼네. 당했던 걸 복수해줘. 아참, 그때 사람도 빌려놔. 괜찮아.
야, 덤벼. 더 이상은 그런 말 안 나오겠지.
해봐.
조금 세졌네.
여유 부리긴.
뭐 이만.
블피스 해적단 모두 박살내주지.
안녕하세요. 박킹뉴스입니다. 현재 해군 측이 블피스 해적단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해군이 압도적으로 이길 것 같은데요. 블피스 해적단의 장례식을 먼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박킹뉴스였습니다.
젠장, 해군이 선전포고를 했어.
뭐?
우린 망했어.
뭐가 망해. 그런 생각할 시간에 훈련이나 해. 이길 수 있어.
녀석들은 우리보다 훨씬 세다고. 그때 사 대 일로 싸웠는데 졌고.
선장이 그런 약한 소리 할 거야? 네가 포기하면 우리는 끝이야. 꼭 이기게 해줄게.
얘들아,
어?
여기서 헤어지자.
그, 그게 무슨?
한 달 동안 수련을 하고 마린포드에서 다시 만나자.
어? 그냥 같이 훈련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아니, 서로 맞는 곳에서 훈련을 하는 게 서로에게 좋을 거야.
오케이, 이해했어.
그러면은 한 달 뒤에 보자. 강해져서 보자, 동료들아.